자, 이제 사출 성형 공정에 들어가 보죠. 여기 동영상은 어, 이 링크를 따라가 보면 유튜브에 이 Train Interactive 채널에 있는 동영상이에요. 여기 보면 음, 요거죠. Introduction to Injection Molding, 사출 성형 소개, 뭐 이렇게 보면 되겠죠. 한번 보죠.
The following sequence illustrates the basic functions of an injection molding machine and the process by which plastic pellets are transformed into molded parts. Pellets are fed into the hopper.
자, 여기서 이제 그 플라스틱 펠렛은 그 hopper를 통해서 공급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때 그 플라스틱 소재 자체가 요 펠렛이라는 거는 좁쌀 알갱이 같은 건데, 좁쌀 알갱이 형태로 고체 상태로 그 hopper로 공급이 되는 거죠. 음, 여기서 이제 그 요 펠렛, 펠렛 형태로 이제 공급하는 이유는 그 이게 뭐 설명해야 되는지 <laughs> 뭐 좀 그렇긴 한데, 우선 그 수지, 수지를 그 이제 저기서 보면 플라스틱 펠렛 형태로 공급한다 그랬죠. 다시 얘기해서 이제 고체 상태로, 고체 상태로 공급하는 거죠. 뭐 어떻게 보면, 어떻게 생각해 보면 고체 상태가 아니고 그냥 어디서 한꺼번에 녹여서 그냥 줄줄줄줄 흘려보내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물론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이렇게 고체 상태로 그 보내는 이유는 이 플라스틱 소재 자체가 굉장히 그 가늘고 긴 실 같은 분자 구조로 돼 있죠. 그래서 얘가 이제 그 장시간 그 녹아 있으면 이 가늘고 긴 실처럼 돼 있기 때문에 중간에가 이렇게 끊어지게 되죠.
중간에가 끊어지면 재료 물성치가 변하게 되고, 변하게 되면 이제 요구하는 그 기계적 성질을 얻지를 못하는 거죠. 이게 이제 고분자 화합물이기 때문에 할 수 없, 할 수 없이 이제 이렇게 고체 상태로 이렇게 좁쌀 알갱이처럼 재료를 공급하게 되죠. 음, 그래서 여기서 뭐 한 가지 알아둔다 그러면 그 플라스틱 수지는 음, 플라스틱 수지는 장시간 용융 상태로 있으면 재료 물성치의 저하를 가져온다. 뭐 이렇게 뭐 해놓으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계속 보죠.
A screw conveys and melts the pellets within the barrel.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동영상을 조금 뒤로 가보면 스크류는 convey, 뭐 컨베이어 있죠? 이렇게 뭐 앞으로 쭉 보내는 거죠. 그 이송시키는 거죠. Screw conveys and pellet을 녹이는 거죠. 그러니까 스크류가 단지 그 요 수지를 앞으로 보내는 행위만 하는 게 아니고 녹이기도 하는 거죠. 그 어떻게 생각해 보면 그
And melts the pellets within the barrel.
사출기 본 사람들은 여기 이제 스크류 감싸고 있는 걸 바렐이라 그러는데, 바렐을 다시 이렇게 히터가 뭐 보통 한 네다섯 개 이상 이렇게 감싸고 있죠. 그래서 이제 요 히터로 그 소재를 녹이는 줄 아는데, 뭐 물론 히터에서, 히터에 의해서 녹는 소재도 있긴 있겠지만 그 절반 이상은 사실은 요 스크류가 녹이죠. 스크류가 이렇게 돌면서 이제 스크류를 이제 계속 이렇게 돌리고 뒤에서는 이제 back pressure라 그래갖고 압력을 주는데, 그럼 이제 수지가 억지로 밀려서 앞으로 가면서 이 수지하고 수지 사이가 그 서로 마찰에 의해서 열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수지가 대부분 마찰열에 의해서 녹죠. 그래서 스크류가 이 펠렛 형태의 재료를 그 이송도 하지만 녹이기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뭐 계속 보죠.
The pellets within the barrel. Melted polymer is forced into the closed mold.
자, 그 다음에 녹은 플라스틱 수지는 금형에 forced into라 그랬죠. 이거 굉장히 큰 힘을 줘서 그 금형 쪽으로 밀어 넣는데, 그 이렇게 큰 힘을 줘야 되는 거는 요 용융된 수지가 굉장히 점도가 높죠. 음, 사실 점도라고 하는 거는 음, 점도는 사실 뭐 분자량이 클수록 높죠. 그래서 이 플라스틱 수지는 이제 고분자 화합물인데, 그래서 이 고분자 화합물이 재료 물성치를 내기 위해서 굉장히 실처럼 길게 길게 그 결합이 돼 있는 상태인데, 뭐 이 실처럼 길게 있다 그래서 실처럼 이렇게 쭉 들어가진 않죠. 자연 상태로 두면 실이 이제 실도 뭐 막 엉키겠죠. 그래서 뭐 이렇게 엉키는 상태로 돼서 이렇게 아무 하중을 안 받으면 뭐 거의 구 형태로 있다고 이렇게 보는데, 그래서 분자량이 크면 이 점도가 높아지는 거죠. 그 점도가 높다는 얘기는 <clears throat> 음, 우리 그 아침마다 뭐 이빨 닦을 때 우리 치약 같은 거 보면 치약 짜내기가 그렇게 뭐 쉽지 않죠. 굉장히 힘을 줘서 짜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런 상태가 이제 점도가 높은 거죠. 그래서 그렇게 점도가 높기 때문에 굉장히 큰 하중으로, 큰 하중을 줘서 금형에 밀어 넣어야 되는 거죠. 자, 계속 보죠.
The parts are formed. The polymer is cooled within the mold.
자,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억지로 밀어 넣어서 금형 안에서 그 제품이 성형이 되고 식는 거죠. 음, 이게 성형 먼저 되고 그 다음 식는다는 것보다 이제 금형은 계속 냉각이 돼 있는 상태니까 이제 성형하는 동시에 표면부터 이렇게 식기 시작하겠죠. 그 다음에 그 차가운 표면부터 이제 식고 이제 성형이 다 되고도 이제 일정 시간 냉각 시간을 줘야지 이제 제품이 그 이제 취출할 정도로
The mold is opened. The part is ejected or removed from the mold.
이렇게 취출할 정도까지 이렇게 식게 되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취출 온도까지 식어야지 이제 금형을 열고 취출을 하게 되는 거죠.
Part is ejected or removed from the mold. And the cycle repeats.
아이고. 자, 이렇게 이제 뭐 간단하죠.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 가지 신경 써야 될 게, 아이고, 우리가 한 가지 신경 써야 될 게, 그 플라스틱 수지는 이게 고분자 화합물이기 때문에 그 장시간 용융 상태로 있으면 안 되고, 그 다음에 고분자 화합물이니까 이 점도가 굉장히 높다. 그래서 그 이제 재료도 이렇게 고체 상태로 플라스틱 펠렛으로 그 공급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점도가 높기 때문에 금형에는 굉장히 큰 힘을 줘서 밀어 넣어야 된다 하는 거죠. 그런데 한 가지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역설적이지만 이 높은 이 점도가 그 하중면에서는 그러니까 뭐 금형 강성에는 불리하죠. 그런데 거꾸로 점도가 높기 때문에 그 제품의 완성도 면에서는 굉장히 또 유리한 면이 있죠. 음, 유리한 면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 이거는 조금 음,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 있는데 요거는 어, 다음 페이지를 보면서 한번 하는 게 낫겠네요. 아, 다음 페이지 가기 전에 좀 쉬었다 하죠. 이게 동영상이 너무 기니까 그 전부들 싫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가능하면 한 페이지씩 짧게 짧게 하기로 하죠.